스토리 제목 늦은꽃. 새벽이 밝았습니다. 칠십삼 세 순자가 작은 한숨과 함께 혼잣말을 합니다. 또 하루구나. 아침 부엌에서 뉴스가 흘러나옵니다. 최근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삼십삼 퍼센트를 넘어서며 특히 칠십 대 이상 독거노인의 고독사 문제가 심각한 사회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동네 시장에서 야채 상인이 친근하게 말합니다. 순자 씨, 오늘도 똑같이? 순자가 작고 조용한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네, 양배추 반통, 당근 두 개만요. 야채 상인이 신나게 말합니다. 아, 맞다. 우리 며느리가 그러는데 요즘 홈쇼핑에서 파는 도시락이 정말 맛있대요. 순자 씨도 한번 주문해 보세요. 혼자 사는 분들한테 딱이래요. 순자가 억지로 밝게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말합니다. 그래요, 고맙네요. 동네 노인정에서 할머니가 반갑고 활기차게 말합니다. 순자야, 어서 와. 우리랑 같이 할래? 순자가 망설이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아, 저는 잘 모르는데요. 다른 할머니가 약간 핀잔을 주듯 말합니다. 뭘 모르긴. 평생 집에만 있어서 그렇지. 우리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느라 바쁘다고. 또 다른 할머니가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맞아. 어제는 손자 생일이라고 케이크도 만들어주고 그저께는 딸네 집 이사도 도와주고요. 순자가 점점 작아지며 일어서면서 말합니다. 아, 집에 가서 해야 할 일이 있어서요. 첫 번째 할머니가 의아하게 묻습니다. 벌써? 뭔 일이요? 순자가 거짓말로 어색하게 대답합니다. 빨래가 많이 쌓여서요. 오후 포항시 평생학습원 평생교육기관 앞에서 순자가 포스터를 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창업이라. 지나가던 젊은 엄마가 전화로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엄마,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무슨 사업이에요. 집에서 편히 쉬세요. 저녁 순자의 집에서 전화벨이 울립니다. 순자가 반가워하며 받습니다. 여보세요? 아들이 전화 너머에서 바쁘고 사무적인 톤으로 말합니다. 어머니, 저예요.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순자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응, 그냥 시장도 가고 노인정도 갔다 왔지. 아들이 더 바쁘게 말합니다. 아, 네. 그럼 됐네요. 저희는 애가 학원 때문에 바빠서요. 다음에 시간 날 때 들를게요. 순자가 아쉬움을 숨기며 말합니다. 그래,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아들이 서둘러서 말합니다. 네, 그럼 먼저 끊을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밤 침실에서 순자가 오래된 사진을 어루만지며 그리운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땐 정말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순자가 거의 속삭이듯 슬프게 말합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할머니가 되어버렸네. 다음날 오전 포항시 뱃머리 평생교육관 앞에서 육십 대 여성이 전화로 신나고 활기차게 말합니다. 정말 재밌어. 나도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칠십이 뭐 어때? 시작이 반이잖아. 포항시 평생학습원 평생학습 수강신청 접수처에서 직원이 밝고 친절하게 묻습니다. 어떤 강좌를 찾으세요? 순자가 망설이며 매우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시니어 창업 강좌요. 직원이 격려하며 밝게 말합니다. 아, 좋은 선택이세요. 요즘 정말 인기 많아요. 연령대도 다양하고요. 순자가 불안하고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까요? 일흔세 살인데요. 직원이 따뜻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물론이죠. 꿈에는 나이가 없잖아요. 포항시 평생학습원 소셜서포터즈 신청서 작성해 드릴게요. 다른 분들을 위해 포항시 평생학습원 전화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의하세요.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순자가 혼잣말로 작지만 단단하고 희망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순자 한번 해보자. 포항시 평생학습원에서 꿈을 이루어보자. 여러분도 수강 신청하세요.